우리 9월 23일 매일말씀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어. 우리 3절로 합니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자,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서 35장 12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이어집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레갑 자손들에게 가서 그들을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는 명령이었죠. 예레미야는 그 명령을 따라서 레갑 자손들의 집에 가서 그들을 데려다가 성전에 가서 성전의 한 방에서 그들에게 포도주를 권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 예레미야의 그 권함을 거절하죠. 왜냐? 바로 그들의 조상 요나답이 그들에게 한 명령 때문이었습니다. 요나답의 명령은 무엇이었습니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는 것, 또 집을 짓지 말고 파종도 하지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레갑 족속은 지금까지 신실하게 그것을 지켜왔고 또한 지금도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마실 수 없다라고 예레미야에게 거절하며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요나답의 그 명령, 요나답의 그 레갑 족속을 향한 그 명령은, 자손을 향한 명령은 그냥 삶의 지침 이상으로 신앙적인 그 이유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레갑 족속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 그리고 특별히 그 본문 속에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향하는 메시지가 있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레갑 족속 이야기를 통하여서 유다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오늘 보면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레갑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너희 마음 가운데 와닿는 것이 없느냐. 이 레갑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 요나답의 명령을 이렇게도 신실하게 잘 지키고 있는데 너희는 왜 나의 말을 듣지도 지키지도 않느냐, 순종하지 않느냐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15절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레갑 사람들의 조상 그 요나답이 그 자손들에게 명령했던 그 시대는 아주 오래전 일입니다. 그때는 바로 북이스라엘의 왕 예후의 시대였죠. 예후의 시대는 BC 841년부터 814년도였고 또 지금 오늘 본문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때는 오늘 35장 1절 말씀에 보면 바로 여호야김 시대라고 하죠. 유다 왕 여호야김 시대라고 하죠. 이때는 언제냐? BC 609년부터 598년입니다. 그러면 그 시간의 타임을 계산해 보았을 때 아무리 짧게 잡아도 200년이 넘는 시간입니다. 200년 전에 조상의 죽음 후에 한 그 명령, 그 한 번의 명령을 지금까지 대대로 전달하며 그들은 지켜왔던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은 그렇게 조상들이 한 번 했던 그 명령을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데 너희는 지금 내가 한번 명령하였고 그 이후로도 나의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내며 그들을 통하여서 말하였는데 너희는 어찌하여서 귀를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느냐라고 그들을 책망하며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결국 그렇게 불순종하는 그들에게 내려지는 하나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17절에 나오듯이 너희가 이렇게 말해도 듣지 않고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니 내가 이미 너희에게 선포했던 그 명령, 그 징계대로 그 모든 재앙이 너희에게 내릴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헤아릴 수 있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돌아오지 않자 하나님은 이 레갑 족속의 이야기를 예로 들으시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왜 말을 듣지 않느냐? 여러분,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백성 가운데 이렇게 얘기하는, 이렇게 계속적으로 얘기하시고 이 레갑 족속까지 등장시켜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그 마음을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죠. 끊임없이 책망하고 끊임없이 회유하시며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바라보시는 그 마음, 사랑이 아니고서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멸망으로 향하고 있는 그들을 안타까워하시며 그들에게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다시 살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면서 계속 기다리시지만 결국 그들은 듣지도 또 귀를 기울이지도 또 대답하지도 않아 결국 그들은 멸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것이 끝이 아니었지요. 그들 가운데 남은 자들을 두시고 또 그들을 통한 회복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사 그 회복의 완전한 성취를 이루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 이 남유다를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 사랑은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또 인내와 사랑으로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돌아오라, 나의 말씀대로 신실하라 라고 말합니다. 잃어버린 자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도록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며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으로 신실하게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를 바라며 기다리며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헤아리고 깨달아 우리 삶 가운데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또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우리 삶 가운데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지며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귀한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헤아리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향한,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날까지 우리에게도 이어짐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하시는 우리 향한 사랑과 인내의 그 말씀을 우리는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온전한 모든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주를 모르는 자들에게 전하는 귀한 삶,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